안녕하세요. 호인 구성학입니다. 집에서 동영상을 찍는 게 오늘 벌써 두 번째네요. 두 번째. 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코로나인지 식구인지 이 질병 때문에 점점 이게 수그러들 수 있는 상황은 좀 안 되고 <laughs> 점점 힘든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 이렇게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잘 넘겨야 되는데 제가 한번 여러 편에 대해서 많이 찍었지만 오늘은 무엇을 찍냐? 올해가 중국에 이제 7이 들어가 가지고 이제 이달이 실질적으로 이제 3월 달인데, 3월 달에는 이제 숫자가 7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연반에서 7이 들어오고 월반에서 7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연월 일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연, 월, 일시가 딱 맞는 그 시점이 그 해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기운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죠, 구성학에서. 그래서 통상적으로 그때 우리가 뭘 하냐면 취기라는 걸 갑니다. 날짜를 정해서, 그러니까 연, 월, 일, 시를 동일한 선상에서 맞췄을 때 그 우주의 기운이 강력한 때라고 해서 구성학에서는 그걸 하나의 묘미로 생각을 하죠. 야, 이게 이때 우리가 취기를 간다. 취기를 가서 좋은 기운을 받는다. 또는 행운을 얻자, 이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형태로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활용을 하고 일본에서는 응용을 하기도 한다고 해요. 또는 이제 거기 취기를 가서 하는 행동 자체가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냥 복잡하니까 그냥 목욕만 하는 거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목욕만 딱 이렇게 단출하니. 우선은 이제 우리는 우선 이제 그거를 떠나서 이렇게 동일선상에 있으면 하늘의 기운이 강력하게 주장을 하니까 어떤 사건사가 올 때는 정말 무섭게 이 사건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달이 이제 이 19, 이 질병 19도 좀 이게 수그러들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정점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그럼 국가라는 어떤 단체나 여기에서 봐서는 어떨 것이냐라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선은 대통령이라는 변수를 한번 찾아보면 돼요. 대통령이라는 변수는 올해 어디가 있냐면 송궁에 가 있어요. 송궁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뭐 거래, 수습, 정리, 멀리 떠나는 거 이런 거가 있는데, 그 송궁 자체가 올해 좀 사실은 편안한 자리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라는 변수 또는 대통령이라는 변수 입장 속에서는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안 좋다는 뜻이죠. 안 좋다. 힘들 거다. 그러니까 손방이라는 곳에 가 있다는 거는 뭔가 수습을 해보겠다는 뜻이죠. 야, 이걸 좀 정리를 해보겠다. 어떻게 타협을 해봐야 되겠다. 근데 그게 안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흔히 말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입장 속에서는 난관이 와 있는 거죠. 어려운 상황을 봉착할 수 있습니다. 조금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따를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사실은 뭐냐면 하늘이 그렇게 시킨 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정말 많이 깊이 생각을 하고 주변을 찾아보고 지금까지 했던 일을 이렇게 되돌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글쎄요, 이제 이 대통령이라는 아니면 그 권력이라는 테두리 속에서 있는 사람들은 그 권력이라는 거를 저는 그렇게 표현하죠. 가끔 독주다. 거기에 취해서 뭔지를 모른다, 모른다. 지금 상황이 보면 조금들 지금 얼마 있으면 이제 선거를 해야 되니까 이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정신을 어떻게 보면 어떻게든 그 권력이라는 독주를 마셔야 되니까 구분이 안 서는 거야. 판단이 흐려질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곧 6입니다. 그래서 이달이 그런 권력의 쟁점, 싸움이 일어날 겁니다. 아주 강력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럼 주변은 생각하냐? 전혀 생각을 안 한다는 뜻이겠죠. 저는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죠. 가끔. 이병현인가 병원인가 그분이 했던 그 영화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가짜 왕 노릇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거기 그 국가라는 어떤 그 당쟁이라는 속에서 터지는 어떤 문제점들, 그 진실을 이렇게 보는 건데, 사실 뭐 우리나라도 지금 사실 그런 걸 좀 볼 수 있는 방법이 좀 없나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어떻게 보면 좀 딱하고 우리가 일반인이 봐서는 어떻게 보면 참 꼭 저렇게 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생각도 들고, 어느 편이 옳은가 이런 갈등도 생길 때가 있죠. 왜냐하면 또 지금 어느 편을 들면 그 편을 든다고 또 뭐 이렇게 따지니까 이거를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거지. 지나간 대통령들은 보면 돼지고기인가 뭐 소고기인가 뭐 한번 나서 대통령 하나 날라갔죠. 세월호인가 뭐 이렇게 가서 대통령 하나 날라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거 보면 이 사건사가 이게 만만치가 않단 말이에요. 이게 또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이게 번질 수 있는 상황이 너무도 강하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지금 몇 편에 걸쳐서 제가 찍어 왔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뭐라 그랬냐면 올해가 7이다. 내년이 6이다. 그 6이다라는 개념은 국가라는 변수의 자리가 중궁에 들어가면 어려움이 닥칠 수 있어요. 그럼 대통령이 어디 들어간다는 뜻이야? 중궁에 들어간다, 갇힌다는 뜻이야. 어렵다는 뜻이야. 이게 뭐로 정해진 것처럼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거를 참 조심을 하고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똑같은 케이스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지금 주변에서 뭐를 자꾸 얘기하니, 뭐 하야 해라, 탄핵하자 이런 얘기가 또 이게 돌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위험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권력층에 있는 사람들은 그 독주를 마시기 위해서 무리수를 자꾸 두게 돼 있어요. 무리수를. 무조건 뭐야? 자기 당들이 자기네 뭐 편들이 이겨야 되니까 무리수를 자꾸 두는 수밖에 없다야. 그럼 그렇게 되면 문제는 터진다야. 제가 언젠가 이거를 찍으면서 이렇게 해놨더니 저한테 댓글을 써놓은 게, 전쟁이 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느냐, 이게 어느 분이 그렇게, 그리고 그 숫자를 가지고 소설을 쓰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나보면 그렇게 흘러가 지더라 이거야. 그러면 무시할 수 없고 잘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잘 해야 된다. 잘못하면 자, 올해 7, 내년 6, 그 다음에 5. 제가 이거를 한참 전에 찍었어요. 5가 들면 잘못하면 전쟁이다, 폭동이다, 확 바뀐다는 뜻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 사이클에 돌아가는 패턴으로 보면 지금의 지금 어느 정권이 그걸 하든 간에 사실은 신중하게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똑같은 반복의 사이클에 휘둘릴 수 있고 정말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가 되는 거지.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밑에 있는 놈들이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잘 살아보자는데 그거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통계상 뭐 이렇게 쭉 보면 서민을 위한다. 서민은 뭐 지금 이게 뭐 없잖아요. 이게 뭐 지금 이거 뭐 19 무슨 이 중국에서 들어온 이 병조차도 지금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이게 자꾸 원성의 요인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좀 그쪽 편들이 잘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넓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야 뭐 저는 문쪽 문파 뭐 그쪽 파도 아니고 이쪽 파도 아닌데, 저는 항상 얘기해, 어느 파든 어느 쪽이든 뭐 좋겠다야. 우리만 좀 잘 살자인데 그 포커스가 아니면 서민은 힘들어한다 이게. 그러니까 그걸 꼭 참고하셔가지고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선거는 보니까 이게 뭐 4월 달인데 이달 같은 경우는 3월 5일부터 4월 3일이 중궁에 7이 오고 송궁에 6이 오고 이 형태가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 참 무리수를 둘 수 있는 문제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점은 사실은 간단히 그거예요. 이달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면 심각하고 어떤 큰 결정을 해야 되면 결정을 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겠다. 누가? 6이라는 숫자가, 6이라는 숫자는 대통령이고 그거는 큰 테두리는 국가야. 그럼 국가라는 그 통치 그 덩어리가 어려움이 많겠다가 되는 거죠. 그리고 6이라는 자체는 권력이니까 권력으로 인한 뭐 싸움 이런 것이 아주 핏발치게 강하겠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야 뭐 편하고 뭐 서로 잘 살면 좋겠는데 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은 뭐 잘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또 얘기하지만 이달에 6이라는 숫자는 어떤 경우냐, 외국을 가고 싶다, 잘 안 가진다. 뭔가 수습하고 싶다, 잘 안 된다. 본명성 6도 마찬가지예요. 본명성 6, 그건 6인 사람이 사업을 하고 있다, 잘 안 된다. 어려움이 있을 거다. 어디 출타하고 싶다, 잘 안 된다가 되는 거죠. 또 6이라는 숫자는 또 이런 거가 되죠. 대기업이에요. 대기업이 외국으로 가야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움직일 수 없다. 힘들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그 병원이 왜 문제가 많냐라고 따지면, 병원이 제가 그랬잖아요. 그 9라는 숫자 거의 태궁이 깨진단 말이에요. 올해 병원은 힘들다야. 난장판이다. 어려움이 많을 거다. 이렇게.